환영해주세요. 자, 들어오세요. 아, 진짜 그 언제보다 밝아 보여서 너무 좋다. 자, 마이크가 있네요.
하면 될까요?
네, 해봐요.
안녕하세요. 네, 이번에 온유 형님과 콘서트 활동을 함께하게 된 안무팀 팀 오스피셔스의 파릇파릇한 막내 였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아닌 네, 댄서 정윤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, 제가 윤호 형이라고 부르고 있어요. 근데 윤오예요.
숫자 오입니다. 숫자 오.
<laughs> 네.
어, 오.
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스피셔스 팀의 현진이고요. 친구분들이랑 남은 콘서트 이 일도 화이팅!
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팀 오스피셔스의 전기훈이고요. 이번 콘서트 온유 형이 되게 많이 고민하고 많이 고생하면서 만든 콘서트인데 어, 여러분들한테 되게 행복한 추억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막내 <laughs> 소연입니다. 어, 오늘 오빠와 함께 무대를 해서 너무 행복했고 내일도 행복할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지훈이라고 합니다.
진짜 근데 진짜 용기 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. 이 정도로 웃는 거 처음 봤어요.
어, 어, 일단 우선 온유 형님과 이렇게 무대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너무 행복했고 오늘 무대하는 내내 맡았던 이 향기가 우리 팬분들과 또 저희 안무팀과 여기 있으신 모든 분들이 평생 오래오래 기억되는 그런 향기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우, 말을 너무 예쁘게 하시네요. 댄서 아니죠? <laughs>
안녕하세요. 오스피셔스 안무팀의 김남욱입니다.
어, 혹시 홍대 입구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?
온유의 서클이요. 감사합니다.
우후! 안녕하세요. 오스피셔스 귀염둥이 온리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스피셔스의 김민석입니다. 네.
찐 막내 아니야?
오늘 너무 멋있고 네, 향기로운 무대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 앞으로 이틀 동안 더 열심히 온유 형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오스피셔스 진짜 찐 막내 석보민입니다. 아, 자, 함께 해서 행복했고요. 어, 네, 남은 이 일 동안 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스피셔스 찐찐 찐 막내 하성현입니다. <laughs> 오늘 너무 온유 형님 덕분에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막내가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사실 제가 진짜 막내입니다. 열 살 적은 동생들이에요. 아, 여러분과 함께 사진 찍고 싶은데 혹시 괜찮으세요?